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중국의 아웃도어 브랜드 불풋에서 출시한 North 공삼초 시리즈의 BC 스타일 에어 텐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신제품은 혁신적인 T/C 기술면 소재를 사용하고 대형 창문 디자인을 결합하여 공기순환을 보장하고 쾌적한 캠핑 환경을 조성합니다. 이 일체형 텐트는 감성 캠핑을 위해 설계되었으며 가벼운 구조로 설치가 간편하여 다양한 캠핑 요구에 적합합니다. North 공삼초 에어 BC 시리즈는 불풋의 첫 번째 BC 스타일 에어 텐트로 독특한 외형과 디자인으로 브랜드의 다른 대형 에어 텐트와 조화를 이루어 더 많은 스타일리시한 캠핑 플레이어들의 요구를 충족시킬 수 있습니다. 전면 홀은 펼칠 수 있어 활동 공간을 크게 확장하여 캠핑객들이 자연의 아름다움을 마음껏 즐길 수 있습니다. 텐트 내부는 넓게 설계되어 일 대 이 명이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최고 높이는 백십 센티미터로 텐트 내에서 자유롭게 활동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중대류 통풍창 디자인은 공기순환을 촉진하여 답답함을 피하고 맞춤형 캠핑 경험을 제공합니다. North 공삼초 시리즈 에어 텐트의 주요 제품 사양은 다음과 같습니다. 외부 텐트는 T/C 기술면을 사용하며 텐트 크기는 일 대 이인용, 수납 크기는 육십육 엑스 삼십 엑스 삼십 센티미터, 백 밀리미터 피브이씨 기둥을 갖추고 있으며 보트 밸브 공기 주입구와 자동 압력 방출 밸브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텐트 구조는 단층 디자인이며 바닥은 피브이씨 코팅 원단으로 되어 있고 전체 무게는 십이 킬로그램, 바람 저항 등급은 육 대 팔 급, 사계절 사용이 가능합니다. 텐트 바닥 크기는 길이 이백이십 센티미터, 너비 백사십 센티미터, 높이 범위는 칠십오에서 백십 센티미터입니다. 제 영상 콘텐츠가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제품 구성품에는 텐트 본체, 전용 수납 가방, 못과 로프가 포함되어 있어 캠핑 경험을 완벽하게 보장합니다. 세부 사항으로는 이중 문 커튼과 기술면 메쉬 창문이 있어 추가적인 보호와 통풍을 제공합니다. 또한 타프 연결 고리와 로프 디자인은 사용자의 편의를 돕고 이중 통풍창은 공기순환을 원활하게 하며 에스비에스 지퍼는 부드럽고 내구성이 뛰어납니다. 로프 조절 버클은 내구성이 강해 텐트의 안정성과 내구성을 보장합니다. 종합적으로 울프 North 공삼 BC 스타일 에어 텐트는 뛰어난 디자인, 고품질 소재 및 세심한 구성품으로 캠핑 애호가들에게 이상적인 선택이 되며 다양한 상황에서의 사용 요구를 충족시켜 캠핑 경험의 품질을 향상시킵니다.